언제나 우리를 격려하시고 내 사랑하는 아들, 내 기쁨이라 응원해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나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주님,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, 또 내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외로워하는지, 어떤 걸 애써 감추고 견뎌가는지 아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. 오늘의 기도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기도이오니 내가 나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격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누군가를 위한 복음이 아니라 나 자신을 향한 복음 앞에 다시 서게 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, 나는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긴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감정의 상태, 내 성공과 실패, 한 주간 살아온 삶의 성적표와 상관없이 들려주시는 음성임을 받아들이게 하시옵소서. 그리하여 흔들리는 삶 속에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선하고 나를 통해 이루실 일들도 여전히 유효함을 신뢰하며 다시 힘을 내어 기쁨과 평강 안에 살아가게 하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